안녕하세요. 영어에 익숙해지게 만들어주는 독해학교입니다.
Lesson twenty-eight.
병렬구조 파악 방법. 이번 시간에는 병렬구조의 기능과 형태, 파악 방법 및 생략에 대해 학습하게 됩니다.
병렬구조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병렬구조는 문장 내에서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같은 종류의 의미 단위인 단어 구, 절을 리스트 구조로 여러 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추가로 포함된 문장 요소나 수식어만큼 문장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He likes to play basketball and to watch television.
이 문장은 목적어라는 같은 기능으로 사용된 두 개의 to 부정사구를 병렬 구조로 포함시켜 아래의 두 개의 문장이 제공하는 정보를 하나의 문장으로 전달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문장 요소나 수식어가 병렬 구조로 연결된 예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Jennifer, Kate, and I went to the Grand Canyon. Jennifer, Kate, I
즉, 문장 요소인 주어가 단어 단위로 연결된 예시입니다. 문장 요소인 보어가 병렬 구조로 사용된 예시입니다. to 부정사구라는 같은 의미 단위를 리스트 구조로 활용하였습니다. 목적어인 that절 내에서 완전한 술어 구조가 병렬 구조로 연결된 예문입니다. 후치수식어 중 하나인 전치사구 두 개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병렬구조의 형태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병렬 구조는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같은 종류의 의미 단위를 두 개 이상 리스트 구조로 연결한 형태를 가집니다. 즉, 두 개 이상의 병렬 대상을 콤마로 분리해서 나열하고 맨 마지막 병렬 대상 항목 앞에 의미에 맞는 적절한 접속사를 포함시켜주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병렬 대상이 두 개일 경우 접속사 앞에 컴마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병렬 대상이
to play basketball, to watch television, to read books.
세 개이므로 마지막 병렬 대상 앞에 컴마를 생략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콤마와 맨 마지막 병렬 대상 앞에 위치한 접속사의 형태로 병렬 구조를 파악하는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두 가지 방법을 조합하면 병렬 구조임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내용상 파악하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독해를 위해서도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같은 기능의 문장 요소나 수식어가 두 개 이상 나열되어 있다면 내용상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세균을 죽이거나 해충을 막거나 잠재적 포식자를 독살하기 위해서 화학적인 방어에 의존하고 있다는 내용이 자연스러우므로
To kill microbes, deter pests, or poison would-be predators.
이 세 개의 의미 단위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리스트 구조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병렬 구조가 나열된 형태를 가지므로 병렬 대상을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된 콤마와 접속사를 이용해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을 모두 사용하여 병렬 구조를 파악한다면 의미 단위의 공통 부분이 생략된 병렬 구조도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같은 종류의 의미 단위가 병렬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생략이 흔하게 발생합니다.
He likes to play basketball, to watch television, and to read books.
목적어로 세 개의 to 부정사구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효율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만 to 부정사구를 제대로 표현해주고 두 번째 병렬 대상부터는 to를 생략하고 쓸 수 있습니다. 일관되게 생략해줌으로써 watch television과 read books도 모두 병렬 구조로 연결된 to 부정사구라는 사실을 독자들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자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일관되지 않은 생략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치사구가 병렬로 연결될 경우 생략 없이 정확히 적습니다. 일부 전치사구에 전치사가 같다고 하더라도 다른 전치사를 사용하는 전치사구가 병렬 대상에 포함되면 공통된 전치사에 생략 없이 모두 적어주어야 합니다. 병렬 구조에서 발생한 생략과 복원에 대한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의 내용과 컴마 그리고 맨 마지막 병렬 대상 앞에 위치한 접속사 or 파악으로 병렬 구조가 사용되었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생략된 부분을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It might stem from the belief that it will be easier.
이 문장의 내용과 맨 마지막 병렬 대상 앞에 위치한 접속사 and 파악으로 to 부정사구가 병렬 구조로 사용되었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식어인 전치사구도 병렬 구조가 활용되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생략된 부분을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원칙을 지키지 않은 병렬 구조를 포함한 문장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원칙에 익숙해진다면 지문의 내용과 구조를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잘 살펴본 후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독해학교.